기억하겠다는 약속, 잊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켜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. 사육연대를 대표해서 인사드립니다. 민주노총 위원장 양경수입니다. 십 년입니다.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. 그 시간 동안 우리는 꽃이 화려하게 피는 사월이면 마음 한켠이 무겁고 아팠습니다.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낡고 해진 노란 리본을 지키기 위해 뛰어왔습니다. 지하철에서, 버스에서 서로의 가방에 옷깃에 달려있는 노란 리본을 보며 우리는 여전히 기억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